네, 안녕하세요. 세 번째 강의입니다. 어, 강의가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도 조금 이제 반복해서 하는 내용도 있지만 새롭게 접하는 내용들이 첨가가 되면서 조금 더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능하면 쉽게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반복해서 보시고 이해가 잘 안 되거나 그런 것들은 질문을 꼭 주셔서 풀 수 있게, 그리고 어, 나중에 진짜 요약이 필요하면은 라이브 강의로 실시간으로 만나서 어, 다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루이스 산 염기 반응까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산이란 무엇이고 염기가 무엇이냐 야, 쭉 해서 얘기를 했었죠. 가장 단순한 게 브랜시스트에서 산은 H를 주고 염기는 오에이치를 주고, 그리고 산은 그 양, 양성자 주개, 그 전자 받개, 염기는 반대로 전자 주개, 양성자 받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루이스 산 염기의 개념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고 키가 되는 상태라고, 뭐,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루이스 산은 전자를 받는, 전자를 주는 개체는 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짝, 산, 짝염기라는 개념이 나온다고 했어요. 산의 반대는 짝염기. <clears throat> 에이치 투 오, 물이 분해가 될 때 전자를 받는 산, 전자를 주는 염기 개념이 바로 루이스 산 염기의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자가 풍부한 화학종을 핵이, 핵을 좋아하기 때문에 친핵체라고 불렀고요. 이제 염기는 대부분 이제 친핵체라고 얘기했고, 전자가 부족한 화학종은 전자를 받죠. 그러니까 친전자체, 산들은 친전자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코로나 상황 속에서 대면 수업도 하시고, 어, 온라인 수업도 하시고 그런 상황 속에 있는데, 조금 더, 어, 본인의 시간이 많을 수도 있어요. 좀 집중해서 뭐 꼭 강의, 수업 말고 본인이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또는 본인이 집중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본격적으로 산 염기의 세기, 산과 염기의 개념을 알았으니까 어떤 게 강산이고 어떤 게 약산이고, 그러면 그 반대로 강, 산과 만나는 놈은 약 염기일 거고요. 약산과 만나는 놈은 강염기일 겁니다. 그런 식의 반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나오는 거는 에이치씨엘하고 acetic acid예요. 그러면 염산하고 아세트산은 뭐 잘 알다시피 염산은 아주 강한 강산이죠. 화학 반응으로 표현할 때 분해가 되는 산을 이루는 전자의 받는 정도가 강하게, 반응이 강하죠. 이런 강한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가 강산이고요. Acetic acid 같은 경우, 아세트산 같은 경우는 반응이 굉장히 약해요. 반응이 약하다는 그 개념이 약산의 개념으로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 강산과 약산, 이 해리가 잘 되느냐, 해리가 약하게 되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러면은 반응이 좋다는 거는 이온 해리가 잘 일어난다는 거고, 반응이 약하다는 거는 이온 해리가 적게 일어난다는 그런 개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이온의 해리 정도를 상수로 표현하는데요. 그게 이제 이온화 상수 피케이에이라는 형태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다 유추하는 화학식을 어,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간단하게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는 케이이큐, 평형상수요. 평형상수 케이이큐라는 거는 반응 전, 반응 후의 물질의 농도의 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반응 전 물질분의 농도분의 반응 후 물질의 농도는 평형이 된다는 거죠. 그걸 평형상수 케이이큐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K, 케이이큐 값의 반응 정도를 케이에이, 산 해리 상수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산 해리 상수의 표현값은 피케이에이는 마이너스 로그 케이에이 값으로 정의를 하게 되고요. 이 피케이에이는 equal 피에이치로 정의를 하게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평형상수 케이이큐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고요. 평형상수에서 수소의 농도에 해당하는 부분을 피케이에이로 마이너스 로그 케이에이 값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값은 피에이치와 동일한 개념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산해리상수 케이에이 값이 클수록 강산으로 표현을 하고요. 피케이 값이 마이너스 값으로 이제 환산이 되니까 피케이 값이 작을수록 강산으로 표현을 합니다. 오케이? 이 두 가지 개념만 기억하시면은 반응물과 생성물 사이에 수소의 농도를 가지고 피에이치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해리상수, 이온화 상수 값이 작을수록 강산이고 산 해리가 클수록 강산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산 해리 케이에이가 클수록 강산, 이온화 상수 값이 작을수록 강산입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기억을 해 주시면 돼요. 여기서 기억할 거는 피케이에이는 마이너스 로그 케이에이, 이온화 상수 값은 작을수록 강산이다. 산해리 상수는 산해리, 산이 해리가 잘 되는 거예요. 클수록 강산이다. 결국 K, 케이에이 값이 커지면은 피케이 값은 마이너스 값이 음, 점점 더 마이너스 쪽으로 갈 테니까 작아진 값이 나오겠죠. 오케이? 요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결국에 산이라는 거, 강산이라는 거는 이온화 상수 값이 매우 작게 작게 나오는 값을 가지면 강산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케이에이라는 어, 이온화 상수 값은 피에이치로 그대로 어, 이퀄 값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 pH 값은 피케이 값에다가 결국에 산의 수소 농도를 가지고 구해주게 됩니다. 피케이에이는 마이너스 로그 수소 농도죠. 그래서 이 수소 농도는 아까 얘기했던 산, 해리, 상수 케이에이 값하고 동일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케이에이 값이 크면 강산, 이 값이 커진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값이 점점 더 커지는 거죠. 어느 쪽으로 가겠어요? 이쪽으로 가겠죠. 이쪽. 피케이에이의 마이너스 값이 더 밑으로 내려갈수록 pH 값은 작아지게 된다. 그러니까 pH 값이 작다라는 얘기는 피케이 값이 작다라는 동일한 개념이 되는 거죠. 이 평형 케이이큐에서 결론적으로 이 수소의 농도의 개념을 뽑아온 거고요. 수소의 농도, 산해리가 잘 일어나면은 크면 클수록 강산이 되는 거죠. 왜? 거기에 반하는 이온화 상수가 작아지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요것만 기억해 주세요. 피케이에이는 마이너스 로그 케이에이 값이다. 그리고 이 케이에이는 뭐와 동일할 수 있다? 산해리 상수니까 수소의 농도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수소의 농도가 높다라는 거는 Ka 값을 작게 만드는 개념이니까 pH는 작아진 거죠.
피케이 값이 커지면 pH 값은 커지죠. 약산이나 강염기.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결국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렇죠? 네. 그러면은 산의 농도 증가하고 염기의 짝 염기의 농도가 증가한다. 약산은 강염기, 강산은 약염기하고 짝을 이루게 된다는 얘기죠. 그럼 산의 세기를 결정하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여기 원소효과, 전자유도효과, 공명효과, 그리고 혼성화 효과라는 것이 산의 세기를 결정하게 되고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원소효과는 element effect라고도 하고요. 결국에 단순하게 얘기해서 원소의 위치에 따라서 전기음성도가 커지는 쪽으로, 그러니까 칠 쪽으로 갈수록, 그리고 원자가 커질수록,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갈수록 원소 효과는 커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쪽에 있는 애들은 염소부터 시작해서 요오드까지, 여기가 강산이 되는 거고, 어, 그럼 이쪽에 이제 칠 쪽에 있는 애보다 수소나 탄소 이런 애들이 있겠죠. 이쪽이 더 강산이 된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원소 효과입니다. 원소의 위치에 따라서 어떠한 위치에 있는 원소가 주기율표에서 어떠한 위치에 있는 원소가 칠 쪽 밑에 쪽에 큰 원소가 더 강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물과 씨에이치포 메탄 사이에 누가 강산이냐 따져보면 산소를 갖고 있는 이 물이 음의 전하를 더 강하게 갖고 있기 때문에 탄소, 수소만을 갖고 있는 메탄보다는 피케이에이, 이온화 상수값이 더 큰 거죠. 이온화 상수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더 강산이라는 얘기죠. 피케이 값이. 그쵸? 아까 앞에 나왔어요. 피케이가 작을수록, 케이에이가 클수록. 전기 음성도를 나타내는 산이 탄소보다는 더 전기적으로 강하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죠. 전기 음성도가 크고 원소가 클수록 강산이 된다. 원소 효과. <clears throat> 탄소보다는 질소가, 질소보다는 산소가, 산소보다는 불소가. 짝염기 원소의 전기 음성도 증가라고 했어요. 결국에는 산도가 증가하는 거죠. <clears throat> 하나 더 예입니다. 그러면은 같은 실족일 경우 브롬하고 불소예요. 그러면은 누가 더 짝염기 부피가 크면 음전하를 더 많이 분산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까 씨엘, 어? 에프, 씨엘, 비엘, 아이예요. 그쵸? 불소부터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전자를 많이 가지게 있게 되고 분산시킬 수 있기 때문에 불소보다는 브롬이 더 강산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아까 원소 효과의 대표적인 얘기죠. 피케이 값이 브롬이 불소보다 훨씬 더 큰 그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짝염기 원자의 크기 증가라고 하는 산도의 증가죠. F, 씨엘, 비엘, I 원소 효과라고 한다. 다음은 산의 세기를 결정하는 효과가 전자유도 효과예요. 전자유도 효과. 전자유도 효과라는 거는 분자 안에서 특정 원소 때문에 전자의 쏠림이 생기는 그런 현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음전하를 띠게 하는 강한 원소가 존재하면은 전자유도 효과가 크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는 전기 음성도 차이 등의 이유로 시그마 결합을 통해 전자를 끌어주는 그런 현상입니다. 단순히 얘기해서 아까 전기 음성도가 큰 쪽으로 쭉 나열이 됐었어요. 산소하고 여기에서는 불소죠. 그러면은 단순히 비교를 해봐도 산소보다는 불소 쪽이 더 전기 음성도가 컸어요. 그러면은 불소를 가지고 있는 이쪽으로 음전하가 더 크게 발생을 할 거고요. 산소보다는. 그러면 당연히 전자유도 효과는 전기 음성도가 큰 불소 쪽에 더 강하게 생기겠죠. 그러면 이쪽이 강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에탄올보다는 트리플루오로에탄올이 더 피케이 값이 작죠. 그러면 이쪽이 더 강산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오케이? 이거를 전자유도 효과라고 합니다. 결국에 전자유도 효과를 나타내는 것도 전기 음성도, 탄소, 산소, 탄소, 질소, 산소 뭐 이런 식으로 음, 점점 더 크겠죠. 그러면 요 원소를 포함하고 있는 분자가 전기적으로 음성을 더 띌 수 있고 전자유도 효과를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강산을 만들어내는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자의 끌기의 치환기는 짝, 짝염기의 음이온의 전자 밀도를 감소시켜서 짝염기 염기도는 감소하고 반대로 짝염기가 감소된다는 것은 산도는 증가한다는 얘기니까요. 산과 염기는 반대 개념이에요. 다음은 이제 공명효과입니다. 공명효과는 앞에서 전자의 배치만 바뀌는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안정화된 구조라고 했어요. 그래서 공명효과가 마-, 효과를 낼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다라는 거는 그 분자가 굉장히 안정하다는 거죠. 안정한 분자일수록 강산이다. 짝염기의 음이온이 공명 안정화되면 음전하가 분산되는 효과를 가져옴으로써 양성자와 친화력이 약해져 산도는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단순하게 어, 공명구조가 많을수록 전자의 배치는 다양하게 될 수 있고 안정한 형태, 어, 분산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아까 맨 처음에 나왔던 원소 효과랑 동일한 개념이에요. 결과적으로 안정화되는 공명 효과를 많이 가질수록 강산이 형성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원소 효과, 그 다음에 전자 유발 효과, 공명 효과, 마지막으로 혼성 효과라고 하는데요. 혼-, 혼성 효과는 결합, 탄소, 탄소 간의 결합이 강해질수록 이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이라고 하는데요. 이 이중결합, 삼중결합을 혼성화라고 표현합니다. 혼성화. 그래서 원자 핵에 가장 가까이 위치한 오비탈, S 오비탈이라고 부르고요. 이 S 오비탈이 옆에 있는 오비탈하고 이렇게 겹쳐지면서 새로운 결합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탄소가 일반적으로 그런 결합에 관여하죠. 그런 이런 혼성 효과를 많이 만들어낼수록 결합은 강해지고 안정화되기 때문에 여기 있죠. 짝 염기가 안정화됨으로 강산이다. 안정화됐다는 건 양전하 중화된다. 아까 앞에서 나왔던 어, 양전하가 친화력이 약해진다. 분산된다는 거죠. 음전하가 안정한 효과, 반응성이 떨어진다. 짝염기의 반응성이 떨어지니까 강산. 반대요. 그리고 또 강산은 강, 염기는 약산하고 서로 짝을 이루게 되죠. 음.
이게 혼성화 효과입니다. 결국에는 이중결합보다는 삼중결합을 포함하고 있는 분자가 더 강산이 된다는 거죠. 혼성화, 단일결합, 이중결합, 삼중결합이죠. 결국에는 이쪽이 더 강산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밑에 이제 실제 예로 에탄, 에틸렌, 아세틸렌 피케이에이 값을 보면은 오십, 사십사, 이십오죠. 더 강산이라는 거죠. 이걸 혼성화 효과라고 합니다. 어, 단순하게 얘기해서 전기 음성도가 높은 분자, 전자의 분산이 많은 큰 분자를 포함하고 있는, 원소를 포함하고 있는 분자가 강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이유는 이온 상수가 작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일 장 요약해 드리면요. 원자의 구조, 전자 껍질, 오비탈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주변에 전자 껍질, 오비탈이라는 궤도 함수 개념으로 전자가 주변에 위치를 하고 있죠. 그리고 껍질이 하나만 있는 일주기 원소들은 두 개의 전자만 채워질 수 있고요. 두 번째 주기부터는 여덟 개, 팔전자 규칙을 가지고 전자를 채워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전자는 안쪽부터 채워지게 되고 다음부터는 전하가 같을 때는 하나씩 채워진다고 얘기를 했고요. 어, 오비탈 중첩과 그에 따른 공유결합, 전자를 공유하는 최외곽 전자의 전자 공유에 의해서 결합을 만들어내게 되고, 그러한 결합을 이제 시그마 결합이라고 하고, 옆에서 겹치는 경우를 파이 결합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전기 음성도가 원소에 따라서 발생하게 되고 분자의 극성을 만들어내게 되죠. 전기 음성도가 높은 원소를 포함할수록 극성은 커지게 된다. 오케이? 그리고 산과 염기의 정의 말씀드렸고요. 산의 세기에 미치는 요소, 원소 효과, 전자유발 효과, 공명 효과, 혼성 효과. 피피티를 보시면서 꼭 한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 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강의도 일 장 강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이 장, 어, 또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